문화가 있는 삶, 행복한 대한민국. 우와, 잘 탄다. 에디, 어디서 배웠어?
토요 스포츠 학교.
우와, 그런 곳이 있었구나.
<laughs> 이게 끝이 아니란 말씀.
그럼 다른 것도 있어?
토요 스포츠 학교, 토요 문화학교에서는 정말 많은 문화활동도 할 수 있지.
그럼 나도 할 수 있을까?
그럼.
와, 신난다! 열심히 배워서 동계올림픽에 나갈 거야!
<laughs>
아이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 이야기 할머니. 초, 중, 고등학교에서 예술이나 스포츠를 가르쳐주는 선생님. 직장인이나 어르신들이 회사나 지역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문화 스포츠 프로그램까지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삶 속에서 문화를 배우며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우와, 에디, 나 완전 반했어!
이것만이 아니야, 뽀로로.
콘텐츠, 관광, 스포츠 분야에서 높은 가치를 만드는 시장을 개척하고 일자리도 만듭니다.
맞아요. 국민을 행복하게 하고
경제도 살리고
서로의 마음을 열어주고
대한민국의 국격도 높이는 우리 모두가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문화로 우리 모두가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laughs>
문화가 가진 창의성과 다양성, 그리고 서로 배려하고 나누는 문화의 가치로 사회 통합과 경제 발전에 이바지하는 문화 융성의 시대를 열어갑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문화 융성으로 국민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뽀로로 어서 와. 해파란 길로 햇님을 만나러 갈 거야. 어?
늦어서 미안.
자, 어서 타.
그래.
<laughs> 그럼 출발. 와, 신난다.
에디, 옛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소백산 자락길도 가고 싶은걸?
그럼 둘 다 가자. 녹색 여행의 필수품 두 발로 앱은 챙겼지?
그럼 정말 기대돼. 고마워, 에디. <laughs>